안녕하세요. 레드 선생님이에요. 지금부터 생활한글 2권 시설 이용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낱말 이해, 문장 이해, 단어 빙고, 글자 완성, 생활한글, 낱말 읽기, 낱말 쓰기 순으로 진행됩니다. 낱말 이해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단어는 입구, 비상구, 화장실, 출구, 이외에도 출입금지가 있습니다. 자, 다음 글자에 알맞은 그림을 찾아 연결하고 단어를 써보세요. 다들 해보셨나요? 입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두 번째 그림이 입구입니다. 비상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첫 번째 그림이 비상구입니다. 화장실은 어디에 있을까요? 네 번째 그림이 화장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출구는 어디에 있을까요? 세 번째 그림이 출구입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낱말에 대한 이해가 되었다면 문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낱말을 찾으세요. 첫 번째 그림은 출입금지와 낙상주의 중 어느 것일까요? 출입금지입니다. 출입금지인 곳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 두 번째 그림은 화장실과 미용실 중 어느 것일까요? 정답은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봐요. 세 번째 그림은 비상구와 영화관 중 어느 것일까요? 비상구입니다. 위기 상황에는 비상구로 대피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림은 입구와 출구 중 어느 것일까요? 출구입니다. 출구로 나가요. 다들 맞추셨나요?
빙고 게임을 시작하기에 앞서 단어들을 한 번씩 읽어볼게요. 입구, 화장실, 출구, 비상구, 출입금지. 블랙 선생님과 한번 빙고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위바위보로 순서를 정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블랙 선생님이 이겼으니까 먼저 할게요.
출입금지.
다음은 제가 할게요. 화장실,
출구,
입구,
화장실. 어, 이겼다.
블랙 선생님이 한 줄을 완성해서 이겼네요. 여러분들도 한번 재밌게 빙고 게임 해보세요. 이번에는 보기 중 글자 하나를 선택해 글자를 완성해 보겠습니다. 박물관이나 미술관을 갈 때 들어가는 통로를 입구라고 하죠. 보기 중 술, 구, 장 중 하나를 선택해 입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입과 구가 만나 입구가 되었죠. 다들 맞히셨나요? 들어가는 통로를 입구라고 한다면 나가는 통로는 출구라고 하죠. 보기 중 화, 출, 야 중 하나를 골라 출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출과 구가 만나 출구가 되었죠. 다들 맞히셨나요? 큰 게 마려우면 화장실에 가야 하죠. 보기 중 보, 개, 장 중에서 하나를 골라 화장실을 만들어 볼까요? 화와 장과 실이 만나 화장실이 되었죠. 다들 맞추셨나요? 불이 났을 때와 같은 비상상황에는 비상구로 대피해야 하죠. 보기 중 구, 처, 실 중 하나를 골라 비상구를 만들어 볼까요? 비와 상과 구가 만나 비상구가 되었죠. 다들 맞히셨나요?
다음은 생활한글입니다. 다음 층별 안내도를 보고 질문에 답하세요. 화장실은 몇 층에 있나요? 네, 정답은 2층입니다. 그럼 영화관은 몇 층에 있을까요? 네, 정답은 3층입니다. 다들 맞추셨나요? 이제 낱말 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에 해당하는 글자를 찾아 동그라미 하세요. 첫 번째 그림은 무엇일까요? 네, 입구입니다. 두 번째 그림은 무엇일까요? 네, 비상구입니다. 세 번째 그림은 무엇일까요? 화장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림은 무엇일까요? 출구입니다. 마지막 순서인 낱말 쓰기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알맞은 단어를 쓰세요. 첫 번째 그림은 무엇이죠? 네, 출입금지입니다. 출입금지인 곳에는 들어가면 안 돼요. 두 번째 그림은 무엇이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에서 소변을 봐요. 세 번째 그림은 무엇이죠? 비상구입니다. 위기 상황에는 비상구로 대피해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그림은 무엇이죠? 출구입니다. 출구로 나가요. 다들 맞추셨나요? 오늘 저 레드 선생님과 함께 시설 이용과 관련된 단어로 입구, 출구, 화장실, 비상구, 출입금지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모두 재미있으셨나요? 오늘 이후에도 영상을 다시 한번 시청해보며 공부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